대장동 항소 포기에 반발하는 것을 좌천시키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그건 정확하게 대장동 일당의 편은 민주당이 들겠다라고 선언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하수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그동안 이재명 대통령이 대장동 범죄 저지른 거 맞나? 재판은 가지만 긴가민가 했던 국민들도 계셨을 거예요. 중간층에. 그런데 이 장면을 보시는 국민들은 했네, 했어 이러실 것 같아요. 대장동 범죄 진짜 이재명 범죄 맞구나 하고 확실하게 인식하게 만드는 정치적인 패착이다. 왜 제가 독재의 길목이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이거 대충 넘어가죠. 대충 넘어가고 국민들이 이 정도는 봐주는데? 라고 생각하면 민주당 정권 다음에 뭐 할 것 같습니까? 이재명과 관련된 모든 사건 공소 취소해버리고 대법원 갈아엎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진짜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피땀 흘려 일궈온 토대가 무너지는 겁니다. 이 지금 항소 포기 사태가 그 길목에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무너지면 다음은 없습니다. 일종의 이건 황산벌 같은 거예요. 여기서 밀리고 나서 공소 취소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됩니다. 대법원 망가뜨린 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